03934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한국경제TV입니다. 한국경제TV, 는 동사는 케이블 방송 사업과 인터넷, 모바일 유료 증권정보 서비스 사업, 와우넷, 주식창을 주력 사업 분야로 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교육, 스탁론 사업 등을 영위함 증권경제 분야에 특화된 전문 채널로 다양한 증권 경제 콘텐츠를 제작함 계열사 및 지분투자 회사로 포천힐스 골프클럽의 소유 운영 법인 한경L&D 지분 30%와 상암동 디지털 큐브 빌딩의 운영관리 법인 NF컨소시엄의 지분 30%를 투자하여 계열회사로 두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방송법에 근거한 케이블 TV와 인터넷, 와우넷 및 관련 부대 사업을 영위, 주, 와우미디어 콘텐츠와 와우 SNF, 주, 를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 대시 증권 및 경제 관련 정보 제공 및 광고 매출을 기반으로 온라인과 모바일 교육 사업 등 다각적인 채널을 통해 매출 극대화를 꾀하고 있음. 대시 증권 인터넷 방송 와우넷은 한국경제TV와 계약한 외부 전문가들이 콘텐츠를 생산하고 시청자들이 유료로 콘텐츠를 소비하며 수익을 창출하고 있음. 재무 대시 글로벌 유동성 축소 및 IPO 감소 등에 따른 국내 주식시장의 거래 부진으로 와우넷의 유료 가입자가 감소한 가운데 협찬 수익도 감소하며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매출 감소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가중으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크게 하락, 이자 관련 금융수지 개선 및 지분법 이익 증가, 법인세 비용 감소에도 순이익률 하락 대시 글로벌 금융 불확실성 등으로 주식시장의 회복이 제한적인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바, 와우넷의 유료 가입자 회복도 지연되며 매출 성장은 제한적일 듯. 2023년 6월 12일 13시 31분 기준 장중 한국경제TV의 시가총액은 1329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한국경제TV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714위입니다. 한국경제TV의 상장 주식수는 2300만 주입니다. 한국경제TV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한국경제TV의 PER은 11.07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마이너스 184.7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9.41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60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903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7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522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74배, 7,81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2.77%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82번지억 원, 265억 원, 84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190번지억 원, 254억 원, 138억 원입니다. 한국경제TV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5번지 96%이고 유보율은 1416.23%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627.49이며 전일 대비해서 13.67-0.52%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84.14이며 전일